불쾌감이 진짜 남다름이고. <laughs> 어, 재밌다. 어, 어 너무 재밌다 게임. <laughs> 이게 안 맞는데. <laughs> 어, 이거 파티 게임 아니었어요? <laughs> 어, 어, 머리 아파. <laughs> 아, 꺼져. 아, 씨. 아, 너무 재밌다. 아, 너 아주 불쾌하게? 어, 마음껏 해봐. 콤보가 칠 초 가까이 돼서 콤보만 때리는데 상대가 시간초로 죽어요. 와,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재밌다. 친구야, 너도 재밌지? 아, 나만 재밌어요? 어, 너무 재밌는데? 아, 씨발. 갑자기 재미없어. 존노 재미야, 갑자기. 아이씨. <laughs> 아, 게임이 씨, 꼬라지 진짜. <laughs> 아, 재밌다. 아, 씨발. 아, 왜 낙법이 안 쳐질까? 닿냐 이거? Fuck you, 하라다 머레이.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세상에서 너무 재밌다 그냥. 아, 재밌노 그냥. 아, 이지. 오케이. 너의 템플러는 거기까지구나. 내 템플러는 시작해도 될까? 시작한다? 내 차례야? 아, 씨발, 안 시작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네 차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프네. 이제 내 차례다. 오케이, 일단 하고. 오케이. 달려. 안 가? 어!
<laughs> 재밌다. 어, 잠깐만. 아, 씨발. 어, 왜 원잽, 왜, 왜, 왜 원잽은 왜 줘요? 아, 프레임마저 운이구나. 아. 아우, 어, 이 거리에서 닿는다고라. 이런 게 가능하다니. 어우, 리치 봐라. 어우, 야. <laughs> 아이, 재밌다, 철권. 에, 버튼 눌러야지. 에. 아, 씨발. 에, 재밌다. 에, 내 버튼 다시 핀다. 에, 에, 재밌다. 에, 재밌다. 에, 에, 존나 재미없다, 게임. 에, 에, 버튼만 누른다. 에, 운 좋은 쪽이 이긴다. 에, 자, 이번엔 내가 운이 좋을 수도 있어. 열심히 해보자고. 아이고, 아쉽네. 아, 아우, 재밌네. 아우, 재밌네, 철권. 어우. <laughs> 이득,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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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아유, 재밌다. 아유, 재밌다. 아유, 재밌다. 아유, 재밌다. 아유, 재밌다. <laughs> 아, 내가 이겼다. 에에, 재밌다. 에에에에. 에, 이지만 존나 걸어야지. 에에. 어, 어, 뭐. 아이, 지랄. <laughs> 아, 재밌는 패턴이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컷치고, 컷킥. <laughs> 어, 재밌다. 에, 에, 윤식이 재밌다. <laughs> 이건 안 통하네요. 쏘리. 에, 재밌, 재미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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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존나 재밌다, 게임 그냥. 아, 여러분들이 안, 재미없어요, 이게? 아, 여러분들 이거, 나, 나만 재밌어? <laughs> 아, 씨발, 진짜. 다음은 어떤 재밌는 캐릭터가 날 반겨줄까? 어이구야. 헤헤, 재밌다. 헤헤, 재밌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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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실력으로 이겼다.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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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어. 아, <laughs> 아, 실력으로 졌다. 에헤. 아, 야, 씨발, 콤보.
어! 헤헤, 재밌다. 헤헤, 재밌다. 아! 헤헤, 재밌다. 헤, 재밌다. 헤, 재밌다. 에, 에, 어, 에, 에. 오, 씨발! 헤, 재밌다. 헤, 눈속이 너무 재밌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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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헤, 씨발, 현타오네 진짜. 아니, 다시 컨셉 잡아. 헤, 재밌다. 이번에 뭐 누를까? 에. 아! 헤, 재밌다. 헤. 어, 씨발, 벽. 아니, 왜 멈춰? 야, 님들, 저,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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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씹혔어. 어, 진짜로. 나 백로 썼는데 씹혔어, 키. 에헤, 유식이 백로 안 눌렀다. 에헤, 에헤, 유식이 백로 안 눌렀다. 에헤, 유식이 상상 백로 눌렀다. 에헤, 재밌다. 아, 안 뜨네. 에헤, 재밌다. 에헤, 재밌다. 에헤. 어, 씨발, 동시에 뜨네. 에헤, 윤득이 이겼다. 에헤. 아, 씨발, 안 죽어. 죽어, 이. 에헤, 재밌다. 에헤. 아, 진지해지니까 약간 재미없어. 어떡해. 다시 뇌를 좀 꺼내놓자. 아, 잠깐만, 나 지능이 돌아오니까 게임이 갑자기 혐오스럽고 재미없고 막 그래. 머리 좀 몇 대 때릴게요, 그냥. 어우. 아우! 네, 아우. <laughs> 어, 재밌다. 어, 제일 재밌는 캐릭터다. 가자. 아, 감사했다. 아, 죽었네. 아유, 재밌다. 아, 빨리, 빨리. 아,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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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laughs> 아, 마키오 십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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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그냥. 잠시 또 뇌를 끄자. 나 지금 약간 너무 진지하다. 이 승급하고 게임 끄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게임을 자꾸 진지하게 하고 있어. 아, 재밌다. 어, 어. 벽, 아, 이거 벽 못 가겠, 아, 헤헤, 벽 못 간다. 헤헤.
에헤, 재밌다. 에헤. 아, 재밌다. 에헤, 재밌다. 어, 이거 뭐야? 어, 나이스. 아, 재밌다. 에헤, 대부 게임 재밌다. 재밌다. 게임 너무 재밌다. 게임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다 그냥. 진짜 재밌다는 뜻입니다. 너무 재밌어요. <laughs> 재밌다. 어? 윤식이 너무 재밌다. 아, 씨발! 에헤, 윤식이 재밌다. 아, 씨발! 콤보 됐어? 아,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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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다. 아, 머리 아파. 상대가 시작할 때 앉아있었으니까 뭐 할까? 용보. 에헤, 재밌다. 에헤, 재밌다. 에헤, 윤식이 철권 너무 재밌다. 에헤, 에헤, 재밌다. 에헤, 에헤, 재밌다. 이 타 상단을 못 앉게 하는 방법. 일 타를 맞추면 된다. 헤헤. 헤헤, 재밌다. 헤헤. 어. 아. 헤헤, 재밌다. 어, 아, 씨발. 어, 뭐, 뭐? 아, 헤헤, 재밌다. 어, 헤헤. 헤헤, 음식이 너무 재밌다. <laughs> 콤보야, 심지어. 아, 나 머리가 너무 아프다. 와, 이게 말이 되냐, 게임이. 너가 선택한 게임이다. 너 지금 우는 거야? 죄송합니다. 재밌다. 펭은 중단 파크가 없으니까 자세 잡고 파크 써야지. 헤헤. 아, 씨발. 하단 데미지 삼십오짜리 기술이랑, 어, 씨발. <laughs> 아, 게임 존나 유쾌해 그냥. Easy easy easy. 막았고, 어어 씨, 기어였네. 하고 나도 이지. 아, 막았네. 너의 승리. <laughs> 씨발 게임 진짜.
<laughs> 이런, 나! 죽었네. 아이! 아이, 커킹! <laughs>